토트넘은 이십사일 오전 사 시 한국 시간 영국 런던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프리미어리그 피엘 구 라운드 홈 경기에서 풀럼을 이 대 영으로 제압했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리그 구 경기 무패 행진을 질주했고 순위도 승점 이백삼십칠 승 이 무로 맨체스터 시티 승점 이십일을 제치고 단독 일 위로 올라섰는데요. 풀럼은 토트넘에게 지면서 승점 백십삼 승 이 무 사 패로 십삼 위에 머물렀습니다. 이번 경기는 손흥민 선수가 일 골 일 도움을 올리며 주장의 품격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도 선두 탈환에 성공하며 상승세를 이어갔죠. 토트넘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시작했습니다. 라인업은 주장 손흥민을 필두로 히샬리송, 제임스 매디슨, 데얀 쿨루셉스키, 파페 사르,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 데스티니 우도지, 미키 반 더 벤, 크리스티안 로메로, 페드로 포로, 굴리엘모 비카리오가 선발 출격했습니다. 풀럼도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맞섰고 라인업은 카를로스 비니시우스, 윌리안 안드레아스 페레이라, 바비 리드, 주앙 팔리냐, 사샤 루키치, 안토니 로빈슨, 팀 림, 켈빈 베시, 티모시 카스타뉴, 베른트 레노가 선발 명단을 꾸렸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초반부터 풀럼 골문을 위협했는데요. 전반 이 분 매디슨이 수비 라인 뒤로 패스를 찔러 넣었고 빠져나간 손흥민이 곧바로 오른발 슈팅으로 연결했습니다. 하지만 골키퍼 레노가 빠르게 뛰쳐나와 발로 공을 막아냈죠. 토트넘이 큰 위기를 넘겼습니다. 전반 십일 분 오른쪽에서 올라온 코너킥을 팔리냐가 강력한 헤더로 연결되어 위험했고 골문 구석으로 향하는 공이었지만 비카리오가 몸을 날려 손끝으로 걷어냈습니다. 손흥민의 발끝이 폭발했습니다. 전반 삼십오 분 반 더 벤이 높이 올라와 공을 끊어냈고 히샬리송이 앞에 있는 손흥민에게 패스했습니다. 아크 부근에서 공을 잡은 손흥민은 침착하게 수비를 제쳐낸 뒤 환상적인 오른발 감아차기로 골문 구석을 꿰뚫었습니다. 이로써 손흥민은 리그 칠 호 골을 터뜨리며 피엘 통산 백십 골을 달성했고 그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전설 라이언 긱스의 기록 백구 골을 제치고 에밀 헤스키와 함께 피엘 역사상 최다 득점 공동 이십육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득점왕 경쟁에도 불을 붙였는데요. 손흥민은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과 피엘 득점 순위 공동 이 위에 오르며 구 골을 기록 중인 선두 엘링 홀란 맨체스터 시티를 두 골 차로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곧바로 도움까지 적립할 뻔했도 했습니다. 그는 전반 삼십구 분 절묘한 뒤꿈치 패스로 침투하는 우도지에게 정확하게 공을 내줬고 골문 앞에서 나온 좋은 기회였지만 우도지의 슈팅은 수비벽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풀럼이 후반 시작과 동시에 교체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마르코 실바 감독은 비니시우스와 페레이라를 불러들이고 알렉스 이워비, 라울 히메네스를 투입했다. 손흥민이 기어코 올 시즌 일 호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후반 구 분 호이비에르가 상대 진영에서 공을 끊어낸 뒤 박스 안 손흥민에게 패스했고 손흥민은 욕심 부리지 않고 팀의 승리를 위해 쇄도하는 매디슨에게 패스했고 매디슨은 침착한 마무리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주장 손흥민과 부주장 매디슨이 또다시 합작한 골이었습니다. 최근 경기장 안팎에서 브로맨스를 꽃피우던 둘은 다시 한번 좋은 호흡을 자랑하며 추가골을 만들어냈죠. 지난 아스날전과는 반대였습니다. 아스날전에선 매디슨이 손흥민의 멀티골을 모두 어시스트했지만 이번엔 손흥민이 매디슨에게 꿀패스를 내주며 도우미 역할을 맡았죠. 무릎 슬라이딩 세레머니를 펼친 매디슨은 달려온 손흥민을 꽉 안아주며 애정을 표현했고 함께 다트 세레머니를 펼쳤습니다. 토트넘도 변화를 줬습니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후반 십일 분 우도지를 빼고 에메르송 로얄을 넣었고 후반 십육 분엔 지친 사르를 대신해 올리버 스킵을 투입하며 중원에 에너지를 불어넣었으며 손흥민이 멀티골을 노렸습니다. 후반 이십오 분 매디슨이 오른쪽에서 날카로운 프리킥을 올렸고 손흥민이 뛰어들며 머리로 돌려놨습니다. 하지만 공은 방향이 크게 꺾이면서 골문 옆으로 빠져나가며 아쉽게 멀티골은 기록하지 못하였습니다. 토트넘이 승부의 쐐기를 박지는 못했는데요. 후반 삼십 분 매디슨이 전방 압박으로 공을 뺏어내면서 결정적 득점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러나 손흥민과 겹치면서 슈팅 타이밍이 조금 늦어졌고 달려온 수비수 태클에 막히고 말았죠. 손흥민은 이번 경기를 일 골 일 도움을 끝으로 임무를 마쳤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후반 삼십육 분 손흥민과 매디슨, 히샬리송을 한 번에 불러들이고 브레넌 존슨, 지오바니 로셀소, 알레오 벨리스를 투입했습니다. 출전 시간 관리 차원에서 교체된 손흥민은 내심 아쉬운 표정을 지으며 더 뛸 수 있다는 의지를 보였지만 몸관리 차원에서 어쩔 수 없는 교체였습니다. 그런데 손흥민이 나가자마자 토트넘이 위기를 맞았습니다. 후반 삼십구 분 쿨루셉스키가 후방에서 패스 미스를 저질렀고 히메네스가 박스 안에서 강력한 오른발 슈팅을 날렸습니다. 그러나 비카리오가 멋지게 막아내며 다행히 실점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후반 추가 시간은 칠 분이 주어졌고 풀럼이 동점골을 위해 막판 공세를 펼쳤지만 토트넘은 전방 압박을 앞세워 상대 공격을 잘 막아냈습니다. 그러나 막판엔 윌슨에게 뚫리며 실점할 뻔하기도 했으나 수비의 빠른 커버로 막아냈고 결국 더 이상 골은 나오지 않았고 승부는 토트넘의 이 대 영 승리로 마무리됐습니다. 이날 손흥민 선수의 활약은 정말 대단했는데요. 일 골 일 어시스트와 함께 패스 성공률 팔십구 퍼센트를 자랑하며 경기 내 평점 일 위를 등극하며 팔 점 칠 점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구 경기 칠 골 일 도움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기록을 세우며 다시 한번 저희를 놀라게 했는데요. 특히 이번 경기 손흥민 선수의 오른발 감아차기는 역시 월드클래스가 뭔지 보여주는 정말 아름다운 골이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무패 행진 승리로 리그 일 위를 지키고 있는 토트넘의 새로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최근 글로벌 스포츠 매체 디애슬레틱은 다이어의 부활 가능성을 배제하기에는 너무 이르다라면서 지금부터 겨울 이적 시장이 열리는 내년 일월이나 내년 여름까지 거의 뛰지 못하는 백업 옵션이 될 가능성이 높지만 큰 부상이나 끔찍한 경기 등 미래는 알 수 없다면서 다이어가 필요할 때가 올 거라고 전했습니다. 다이어는 토트넘의 요리스 다음으로 오래 있었고 손흥민 선수보다 일 년이나 먼저 입단해 있었기에 많은 출전을 했었지만 계속되는 부진에 새롭게 부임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다이어를 배제했었죠. 이에 많은 이적설이 돌고 있는 상황에 디애슬레틱은 다이어를 포기하기에는 이르다며 벤치에 있는 많은 고참 선수들의 태도는 분명히 긍정적인 이번 시즌 캠페인에 도움을 주고 있다. 분열되고 혼란스러운 라커룸은 이제 없다고 다이어를 비롯한 고참 선수들의 역할이 중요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과연 현재 일 위로 달리며 좋은 분위기의 토트넘의 주장 선정에서 손흥민 선수와 마찰이 있었던 다이어를 쓴다는 건 오히려 악영향을 끼칠 수 있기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아무튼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정말 대단하네요. 앞으로도 메디슨과의 좋은 합을 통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재미있는 소식이 있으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